자, 나의 워붕이 데뷔하는 날입니다, 여러분. 스펙은 1600이고요. 각인은 지원 각인이고요. 보석은 이벤트 보석이고요. 카드는 30각입니다. 하칸 말고 노탑을 먼저 갈 거야. 아! 잠깐만. 아, 나 지식전수 해야 되나? 깔라. <laughs> 지식전수 해야 돼. <laughs> 예. 내 지식전수 골드. 아니네. 점핑을 했잖아. 우리 점핑했잖아. 아, 그럼 됐네. 그러했다. 바보였다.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지. 자, 노탑 갑시다. 워붕이 데뷔입니다. 레벨이 너무 높으신데요. <laughs> 야, 버스다, 버스. 내가 시너지는 지대로 붙여줄게. 노탑에 포시 그렇게 없다고 했던 것 같은데. 라딜포. 라딜. 라딜. 뭐야, 노탑은 라딜이야? 자, 그러면 워붕이의 레이드 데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레이드가 처음이라 가지고. 가자! 고기 방패. 맞는 말이면서 아닌 말 같지 왜? 워붕이는 피하지 않아요. 냐! 오케이. 이게 워붕이지.
힘내요 무력 아저씨.
<laughs> 워붕이는 피하지 않아요. 너무 빨리 끝나는데? 조금만 약딜 해주실래요? 너무 빨리 끝나는데? 뒤를 몇 번 박지도 못했는데? 헐, 투사도 없어. <laughs> 너무, 너무 세요, 님들. 조금만 약딜하세요. <laughs> 너무 세요. <laughs> 3발자밖에 없어. 아, 나 넬라도 씌워줬는데 왜 치유사 안 나오냐고. 약하게 하세요, 약하게. 나에게 투사를 내려주세요. 야, <laughs> 못 잡아자. 괜찮아. 워붕이는 피하지 않아요. 쉴드가 있어요. 아. 이야! 이야! 어휴, 어휴, 죽을 뻔. 너무 세요. <laughs> 너무 세요. 워붕이 버스 데뷔였어요. 내 본캐에선 겪어본 적 없는 데미지야. 내가 넬라 해줄게. 넬라국 해줄게. 아무도 걸리지 않았어요. 워붕이는 슬퍼요. 오, 이제 투사 나오겠죠? <laughs> 나왔다. 투사 나왔어. 오, 감자콩. 아니, 왜 나보다 무력이 좋아? 아, 이거 말이 안 돼, 이거. 아니, 블레는 다 가졌네. 무력도 좋아, 딜도 좋아, 카운터도 좋아. 다 가져가 있네. 블레 개사기네. 왔어.
아이고, 평타로 안 떨어져. 솟아나 한 3대 때리면은 되는데. 워붕이는 피하지 않아요. <laughs> 워붕이는 피하지 않아요. 야, 아파요. 아, 아파요. <laughs> 아파요. 낼라고. 아, 야호. 아, 아파요. <laughs>
빛이여, 쇠락에 저항할 힘을. 지금이에요.
간다.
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.
아, 2억 넘게 나와. 이게 끝이라는 게 단점이지만. 아, 이게 안 나오네. 카운터 잘 쳤는데. 워붕이 짱랩이잖아. 뭘 말하냐고. <laughs> 우리 그러면은 이관은 한번 바꿔보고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확인해볼까? 해보자며. 본인이 얘기해놓고 왜 딴소리야. 한번 해보는 거지. 한번 확인해보는 거지. <laughs> 이거 재밌대. 아니, 자랑 가지고 장난치지 마, 이 바보야! <laughs> 어? <laughs> 서포 바꾸길 잘했다 라고 할 뻔. <laughs> 이번엔 나온다. 이번엔 나 나온다. 서폿이 죽어서 나 나온다.
어?
해줘. 나 게이지 땡기고 있잖아. <laughs> 노조를 만든대. 아니, 그게 아니지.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잖아. 나 가족 사진 띄우려고 일부러 그런 거잖아. 팬더의 배려라고. 안 돼! 안 돼! 버럭고! 아, 아! 아니, 이걸! 내 가족 사진! 내 가족 사진! 나의 가능성이 사라졌어.
천구리 받으라고 내가 발밑에 던졌는데.
<laughs> 나 받으라고 나한테 던진 거였어? 억울하다 데스. <laughs> 한 번만 더 죽어주자. 저기 뭐야, 팬더쿤. 한 번 더 갈까? 좀 편하게 쉬는 게 어때? <laughs> 머스콩. <laughs> 말라우식이래. 아이, 좀 힘들까봐 그러는 거지, 팬더. 도와주러 왔는데 힘들까봐. 아, 안 돼. 마지막 하나만 더 맞고 가지. 아, 아니, 어디가? 아니, 어디가? 뭐야, 뭔 일이야, 대체.
넘어갔네. 렌자 파는 대아님 볼 수 있나요?
<laughs> 20까지 올릴 수 있을까? 냐. <laughs> 풀이 안 돌아. 안 돌았어. 어? 야!
아니, 뭐야. 나 구슬 먹으려고 했다고. 나 구슬 먹으려고 했는데. 아니, 왜 관문이 타죠? <laughs> 아니, 개웃기네. 아니, 구슬에다가 관문을 깔아놨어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 아가가 날 죽였어. 어, 어, 오, 오, 안녕. 어. 나 생각보다 백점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. 응. 와우. 아니, 갑자기 한 번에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. 누가 변신했는지요? 아니, 벌써 5스택이 됐어? 아야야야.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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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아! 아, 아, 아! 아니,
지금 제가 보는 거 로아 맞죠?
<laughs> 지금 공겜 마크하는 중.
공겜 아니죠?
아, 힘든 거. 뭔가 왜 이렇게 힘든 거 같지? 아유, 아이고, 데미지 아픈 거 봐. 아! 오, 오, 뭐야? 아, 아니, 이게 무슨. 야, 아니, 진짜 밀려나는 거야! 어이가 없네, 진짜. 왜 이렇게 많이 사람이 죽었지? 이번 거는 진짜 나온다. 과연, 나의 워붕이는, 야하! 강투! 캬! 그래도 나 그렇게 못하진 않는구나. 이렇게 보니까. 이게 바로 워붕이다. 앞으로의 워붕이도 잘 지켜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하하하하하.